대통령 탄핵뿐이 아닙니다. 민주당에서는 검사도 탄핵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 검사는 이재명 전 대표를 수사하는 검사도 포함이 돼 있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탄핵 사유도 황당합니다. 본인이 아닌데 이른바 용변 사건을 탄핵 이후에 첫 번째 사례로 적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용변 검사 탄핵 말고도 이른바 장시호를 만났다라는 이유로 탄핵을 민주당은 추진하고 있는데 그 김영철 검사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주장하는 내용은 상당수 근거가 없는 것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장시호 당사자도 본인이 말했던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시인한 가운데 탄핵 열차는 정청래 의원 주장대로 출발하고 있어요. 그것도 논란인데 탄핵안 내용을 보면 국정농단 사건 당시 장시호의 허위 증언 연습을 시켰다. 김영철 검사가 법정 구속 당일 사무실로 불러 달래면서 증언 외우라고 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민주당의 검사 탄핵 발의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공수처에서 장시호의 구치소 출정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출정 기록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탄핵안 내용 자체도 사실관계가 틀리다라는 겁니다. 장시호를 김 검사는 만났다라는 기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검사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오신환 의원님, 민주당의 탄핵소추 발의안에 기재된 내용들이 날짜도 틀리고 언론사 이름도 틀리고 용번 사건 같은 경우는 당사의 사건이 아닌데도 기재를 해놨고 탄핵 사유도 되지 않고 급기야 다른 이 김영철 검사와 관련해서는 장시호를 만났다라고 탄핵소추 발의안이 돼 있는데 그 증거도 지금 빈약한 이런 검사 탄핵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뭐 탄핵 중독증에 걸려 있는 지금 민주당의 지금 국회 운영의 행태 때문에 굉장히 큰 혼란을 지금 끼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사실 한 번도 보지도 못했던 지금 법사위에서의 저런 탄핵 일방적인 민주당 단독으로 주도하는 저 탄핵과 관련해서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향후에는 이제 150석 이상의 다수당이 과반 이상의 다수당이 발생되면 의장과 뜻이 맞으면 법사위원장도 먹고 결국에는 저런 식으로 그냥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 과연 앞으로 국회가 어떻게 운영될 것이냐, 저는 굉장히 큰 우려를 갖고 있고요. 그 사유에 있어서도 탄핵이라는 것은 직무집행에 있어서 굉장히 큰 헌법적 법률적인 위반이 있을 때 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건 뭐 저 의혹도 아닌 거의 음모 수준의 내용들을 가지고 저렇게 탄핵 소추안을 계속 남발하게 되면 향후에 그 불어올 역풍은 민주당이 그것을 다 책임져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우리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리고 그 수사를 직접 이재명 대표의 수사를 했던 그 해당된 검사들에 대한 보복성 탄핵으로 저렇게 우리 국회의 권위를 저렇게 남발하게 되면 앞으로는 진짜 어떻게 지금 국회를 운영할 것인지 저는 굉장히 우려스러운 측면이 있고요. 이제 그 정청래 포비아가 결국에는 온 국민들에게 확산돼서 굉장히 큰 우려스러운 그런 상태를 맞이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장시호를 만났다. 하지만 출정기록은 없다. 그럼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건데, 정혁진 변호사님.
이게 소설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탄핵 소추안이란 말이에요. 제가 읽어봤더니 2017년 12월 6일이에요.
아, 탄핵소추안 뽑아오셨군요.
12월 네네, 김영철 탄핵 소추안이에요. 검사 김영철. 2017년 12월 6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장시호 판결 선고가 있었어요. 판결 선고 나오기 전까지 어떻게 이야기했느냐. 김영철 검사가 장시호한테 아, 너는 걱정할 그때 장시호는 법정 구속 상태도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장시호한테 야, 너는 이제 집행유예 나오는 거니까 구속 안 돼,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날 징역 2년 6개월 선고가 되면서 법정 구속이 됐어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그러면 제가 예컨대 제가 검사인데 제가 아는 그 피고인한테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전혀 이야기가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뭐 불러도 다른 날 불렀어야 되는데 그 법정 구속된 그 바로 그 당일날 김영철 검사가 장시호 불러가지고 뭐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 이야기 없이 이재용 회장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허위 사실 같은 것들 이야기해 줄 테니까 그거 기억했다가 외운 다음에 12월 11일에 그 5일 뒤에 거기에 대해서 나가가지고 위증하라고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상식적으로도 말이 되지가 않고 그다음에 기록적으로도 장시호는 그날 법정 구속돼가지고 멘탈이 나가가지고 그냥 그 구치소에서 엉엉 울고 앉아있을 그때 검사실을 불렀다는 이야기니까 이게 말이 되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마침 박수현 의원님 계신데 박수현 의원님도 여기에다가 그 사인하셨을 거 아니에요. 보니까 발의자가 장경태 의원 등 170명이에요. 170명 중에 한 분으로 박수현 의원 들어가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뭐 그러려니 하면서 아마 사인하셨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게 탄핵 소추 아니에요. 안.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든지 철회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탄핵 소추 아니라고 할 수 없고 그냥 탄핵 소설 아니라고 볼 수밖에 없으니까 빨리 이걸 갖다 철회하도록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서명하셨습니까, 박 의원님?
뭐 당론으로 한 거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그런 많은 탄핵 소추안의 그 이유들 중에 콕 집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완벽하지 않은 한두 가지 사실을 가지고 이 탄핵 민주당의 탄핵 소추 이유로 내세운 전체를 탄핵할 수는 없어요. 또 민주당도 지금 그렇게 지적하는 대로 완벽하게 따져보지 않고 조금 불확실한 부분까지 넣어서 탄핵 소추를 발의한 것은 잘못입니다.
부실하게 한 것은 잘못이다.
예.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저 전체가 다 부실하거나 사실이 아니다, 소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도 맞는 이야기죠. 그래서 민주당은 저 부분을 좀 더 이 계기로 지적을 통해서 따져봐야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 시점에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를 들어서 어떤 행정부의 한 부처 아닙니까? 검찰이라는 것이. 그런데 국회에서 행정부처 공무원의 잘못된 행위나 이런 것들을 지적을 했습니다. 소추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검찰총장이 강력하게 기자회견을 하고 반발하는 기자회견을 하는, 예를 들어서 우리 어느 부처의 장관이 그런 일을 합니까? 이만큼 검찰이 무소불위의 부서가 돼 있는 이 문제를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금 공감하고 있어요. 검찰의 힘이 너무 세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국민의 인권 보호기관인 검찰이 오히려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보다는 직접 수사 등을 통해서 국민의 인권을 오히려 유린하는 그런 사례가 있지 않냐라고 하는 이런 검찰, 비대해진 검찰에 대한, 그리고 검찰은 어떻습니까? 제 식구 감싸기에 대한 그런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검찰을 개혁한다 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큰 검찰 개혁의 흐름 속에 민주당이 이런 흐름이 있는 것인데 거기서 핀셋으로 한두 가지를 뽑아서 이래서 전체가 잘못됐고 검찰 개혁해서는 안 되라는 논리까지 간다면 이것은 정말 이 또한 잘못된 것이다.
네.
그래서 민주당이 돌아볼 부분 돌아보겠습니다만 그렇다고 그걸 가지고 이 전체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 역시도 생각해야 될 문제들을 생각합니다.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는 조금 지적할 부분이 이거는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능으로 검찰의 탄핵을 한 것이 아니에요.
네.
일방적인 일당 독주하고 있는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밀어붙인 겁니다. 이 앞으로 국회가 이런 식으로 운영하게 되면 저는 부메랑이 돼서 민주당도 후회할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지금 박수현 의원님 같으신 분들이 국회 운영에 있어서 한 번도 있지 않았던 이런 행태들이 앞으로 파급될 수 있는 그 영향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시고 과거에는 여야가 합의 없이 저렇게 일방적인 청문회에서 증인을 채택하거나 탄핵안을 발의하거나 저렇게 의장이 민주당하고 그냥 짬짬이해서 일방적으로 안건을 상정시킨 직권상정해서 막 처리하는 이런 일이 있지 않았어요. 과거에 국민의힘이 다수당일 때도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거 아시잖아요. 제가 법사위 19, 20대 있을 때 단 한 명이 많더라도 적더라도 그것을 다 서로 합의해서 법안을 처리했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단 말이죠. 만약에 소수당이 됐을 때 민주당이 과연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심히 우려되는 측면이 있으니까 국회 운영에 있어서만큼은 빨리 다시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자, 다양한 의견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안타까운 대목은 이 김영철 검사 탄핵안과 관련된 주된 내용이 바로 이 장시호에게 허위 위증을 했다라는 건데 그 주된 주요 내용에서도 민주당이 굉장히 꼼꼼하지 못했다라는 측면은 오늘 많은 조간신문들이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